김해시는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기탁받은 이웃돕기 성금이 역대 최대 규모로 집계됐다고 전했습니다. 지난해 일월부터 십이월 말까지 총 천백십이 건, 이십일억 삼천칠백만 원의 이웃돕기 성금과 성품이 시에 기탁됐습니다. 이천십구 년과 비교하면 기탁 건수는 오 퍼센트, 기탁 액수는 영 점 사이 퍼센트 증가한 규모입니다. 코로나십구로 경제적 어려움은 가중됐지만 어려울 때 서로 도와야 한다는 시민의식과 온정의 손길이 더 늘었기 때문에 역대 최대 기탁이 이루어진 것으로 시는 풀이했습니다. 지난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감염병 예방을 위한 마스크와 손소독제 등 방역물품 기탁이 다수였고 남다른 이웃사랑을 실천한 익명의 기부자들도 잇따랐습니다. 시는 이렇게 기탁된 성금과 성품을 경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통해 시에 거주하는 기초수급자, 차상위 계층 등 생활이 어려운 삼만 칠천칠십사 세대와 장애인시설, 노인시설 등 사회복지시설 이천사십 개소에 지원했습니다.